안녕하세요. 후드의 삶입니다. 이렇게 또 한 달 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일단 오늘 영상 주제 소개하기에 앞서서 근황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이제 미국 기업에서 인턴을 한 지 1개월이 조금 넘었고요. 최근에 운동도 시작했습니다. 제 집 근처에 University of Texas라고 텍사스 주립대학교가 있어요. 근데 이 UT가 되게 좋은 게 체육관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학생들뿐만 아니라 외부인들도 한 달치 정기 결제를 하면은 체육관, 뭐 농구 코트, 수영장, 그리고 클라이밍장까지 있어요. 그리고 뭐 헬스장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시설을 이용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제 친구랑 같이 열심히 운동 중입니다. 주말마다 조기 축구회 마냥 조기 농구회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발을 했는데 이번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분명 같은 곳에서 잘랐는데 왜 다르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각설하고 오늘 영상 주제로 넘어가 보자면은, 오늘은 미국 기업 문화에 대해서 조금 소개해드릴까 하는데, 이제 제가 미국 기업에서 인턴을 한 지 한 달이 조금 넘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적응도 됐고 이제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어떤지 파악도 됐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느낀 장단점 각각 한 두세 가지씩 해서 이렇게 간접적으로나마 여러분들께 미국 기업 문화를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모든 거는 제 기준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장점부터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 첫 번째로 사람들이 다 너무 친절하다. 너무 친절하고 친근하다. 저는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아무리 미국 사람들이 뭐 스몰 토크에 나라고 친절하고 해도 이제 회사 일을 하면은 좀 다를 줄 알았거든요. 은근 조금 딱딱하고 분위기가 그럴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전혀 없고, 이제 아침에 출근하면은 Oh, how are you? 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어제 뭐뭐 했다, 뭐뭐 했냐, 아 그랬냐, 거기 가봤냐, 거기 맛있지 않냐. 물론 이거는 각자 회사와 뭐 거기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에 따라서 다르겠죠. 다를 건데 일단 저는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사람들이 너무 친절해서 저는 제 직속 상사랑 되게 많이 친해졌거든요. 그래서 뭐 회사 일 끝나면 종종 직속 상사 집에 놀러 가서, 자취하시거든요, 그분은. 집에 놀러 가서 같이 게임도 하고 저녁도 먹고, 뭐 어디 드라이브 해가지고 어디 바 같은 데 가가지고 맥주 한 잔씩 하고, 이렇게 뭔가 사람들이 친절하다 보니까 저도 일을 하면서 가끔씩 리프레시 되고 좋더라고요. 같이 일을 하려면은 사람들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정말 저는 지금까지 근무하면서 한 번도 아, 이 사람은 못됐다 혹은 나랑 안 맞는다 싶은 사람은 아직 한 명도 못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느낀 장점 중 하나로 선택을 했고요. 이제 두 번째 장점은 휴식에 관대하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을 하시다가 쉬고 싶잖아요. 그럼 그냥 쉬시면 돼요. 이거는 제 회사만 그럴 수도 있고, 뭐 이것도 제 상사 말 들어보니까 회사에 따라서 다를 거라고 하긴 하는데, 제 상사가 오늘 그러더라고요. 우리 회사는 너네 자유를 굉장히 존중해주기 때문에 만약에 너 할 일만 제대로 끝내놓고 뭐 잠깐 쉬고 싶다 이러면은 뭐 마음껏 산책을 나갔다 오든지, 아니면 흡연을 하는 경우라면은 뭐 한 15분 동안 흡연 휴식 시간 즐기고 오든지, 그건 네 자유다. 이 일을 너의 최우선순위로 생각하지 말고 너의 삶을 우선순위로 선택해라. 굉장히 되게 좋은 말이죠. 이런 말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물론 이제 할 일이 막 이렇게 산더미같이 쌓였는데 막 화면에 유튜브 띄워놓고 그러면 안 되겠죠. 휴식을 하고 싶으면 휴식을 취해도 된다. 다만 너의 일을 웬만큼 끝냈을 때 쉬어라. 보통의 기업들은 자기 할 일 끝냈다 그러면은 그 위에서 할 일 끝났어? 더 줄게 이러고 일을 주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제 회사는 그 일을 끝냈으면은 되게 휴식을 장려하더라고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두 번째 장점으로 채택을 했고요. 이제 세 번째, 뭐 이거는 식상한 소리일 수도 있겠지만 스몰 토크입니다. 미국이 스몰 토크의 나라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기업에서도 적용이 돼요. 스몰 토크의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냥 말 그대로 스몰 토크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직장 상사랑도 그렇고 동료랑도 그렇고 뭐 그냥 시덥잖은 얘기를 정말 많이 해요. 근데 저는 이게 왜 장점으로 느껴졌냐면은 제가 현지인, 그러니까 네이티브처럼 영어를 하고 싶어 하는데 스몰 토크가 많다. 그러면 이건 저에게 둘도 없는 기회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직장 동료나 상사가 저한테 이렇게 스몰 토크를 걸어줄 때 정말 정말 좋습니다. 제가 먼저 직속 상사한테, 제가 먼저 그들한테 말을 걸기도 하고요. 그리고 영어 실력 향상이라는 이유뿐만이 아니더라도 그 스몰 토크 자체로 인해서 분위기가 조금 아이스 브레이킹 되는 측면이 또 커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회사 딱 왔을 때 막 긴장하고 어리버리 까고 막 그랬었는데 이 직속 상사분이 굉장히 스몰 토크를 편하게 잘 걸어주셔서 적응도 빨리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단점으로 넘어가 볼 텐데, 자, 단점 첫 번째, 스몰 토크입니다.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스몰 토크가 영어 실력 늘리기에도 굉장히 좋고 이제 뭐 분위기 아이스 브레이킹 하는데도 굉장히 좋다 했잖아요. 근데 모든 것도 지나치면 과하다고, 이게 과유불급이라고, 스몰 토크도 지나치면 살짝 기가 빨려요. 저도 어딜 가서 막 그렇게 말수가 적다 이런 소리를 듣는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미국의 스몰 토크는 약간 another level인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직장 동료 중에 굉장히 스몰 토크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이제 그 친구랑 얘기하다 보면은 입도 아프고 웃느라 이제 광대도 아프고 대화 주제가 휙휙 바뀌어요. 대화 주제가 휙휙 바뀌다 보니까 뭐 정신을 어디다 둘지 모르겠고 정말 기가 빨리고 있구나가 느껴지는 그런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신나게 얘기하다가 지치는 순간이 있기도 한데 물론 스몰 토크 너무 좋죠. 너무 좋지만 이제 가끔씩 기가 빨리는 순간들이 찾아올 수도 있다는 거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두 번째 단점으로 넘어가 볼 텐데 두 번째는 뭐냐면요. 지정된 근무 시간 외에 또 따로 근무를 하게 될 수도 있다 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저는 이제 지정된 근무 시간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따로 금요일에 한 오전 10시쯤 나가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일을 돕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냐면은 저희 회사 5월 달에 개최하려고 하는 행사를 기획하고 있는데 이제 그 행사를 열려면 좀 많은 준비 작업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준비 작업을 하는 일을 도와주고 있어요. 물론 제 지정된 근무 시간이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제가 직접 이렇게 준비를 도운 행사가 성황리에 끝마치면 너무 뿌듯할 것 같아서 참석을 꾸준히 하고 있는데 만에 하나 나는 지정된 근무 시간이 있는데 왜 내가 따로 시간을 내서 막 그렇게 일을 해야 돼? 이렇게 느끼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게 당연한 거예요. 일반적이고. 그런 분들은 물론 회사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본인의 지정된 근무 날짜 이외의 날이나 야근 혹은 뭐 주말에까지 일을 하게 되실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조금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사실상 담고 싶은 내용은 다 담았고요. 저는 또 한 달 정도의 시간을 갖고 있다가 미국 기업 리뷰가 아닌 미국 생활 리뷰를 주제로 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후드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세요.
Finish.